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 지금 이 시대에 관심 있는 것은 어, 러시아 푸틴이 전쟁을 일으켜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을 러시아로 어, 데리고 가서 어, 틀린 교육을 어, 시키고 있고 그들을 세례시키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들이 크면 어떤 사람으로 바뀔까요? 일본이 초등학교 때부터 교육을 독도는 일본 땅이다 라고 교육시키며 세뇌시키고 있다면, 그럼 이들이 커서 나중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살까요? 이들은 전쟁을 일으켜서라도 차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겠죠. 참 무서운 생각입니다. 푸틴도 어렸을 때부터 소련이라는 그 나라의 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소련을 회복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전쟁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세상 학문으로 지금 이렇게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진화론이야. 이 세상에 신하들로 만들어진 거야 라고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교육을 받은 우리 렘넌트들은 나중에 커서 어떻게 고백할 거야? 성경은 분명히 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중에 이렇게 고백할 거라고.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하나님은 없다 라고 고백하도록, 천국과 지옥은 없다 라고 말할 정도로, 인간에게는 죽으면 끝나는 거야, 죽음 이후에 무슨 세상이 있어 라고 세뇌시켜 창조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 없는 용사들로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양평송학교 렘넌트들 중에 바알과 같은 영적 지도자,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 같은 영적 중직자가 나오기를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율법책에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은 모세의 대를 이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후대인 렘넌트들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마라. 하나님의 율법 책에서 떠나지 마라. 하나님의 법에서, 하나님의 규례에서 떠나지 말고 반드시 그 말씀 속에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하시겠다, 형통케 하시겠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말씀의 믿음으로 여러분의 영에 부닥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주었던 그 능력과 그 지혜와 그 힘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삼 장 원죄를 인식하지 못하는 렘넌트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죄성을 이해 못하는 렘넌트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왜 목사님이 왜 자꾸만 창세기 삼 장 원죄에 대해서 애타게 그렇게 말씀하실까? 아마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들림받을 때까지 이 말씀은 변하지 아니하고 선포할 것 같습니다. 이 영적 사실을 모르면 복음 되신 예수님이 창세기 삼 장 원죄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절대로 이해할 수 없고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이 이해돼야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게 믿음으로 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탄 마귀는 렘넌트들에게 자범죄를 인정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것만 모르게 해요. 원죄. 내가 잘못한 자범죄는 늘 마음에 죄를 느끼게 만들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원죄에 대해서는 죄를 전혀 느끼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자범죄를 지을 때마다 아, 이러다가 내가 지옥 가, 지옥 가는 거 아니야? 자범죄를 지을 때마다 내가 이렇게 이러면 하나님 앞에 벌 받는 거 아니야? 라고 회개는 합니다. 그런데 원죄, 하나님을 떠난 죄에 대해서는 감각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것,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것, 여기에 대해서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요? 원죄를 못 느끼고 있으니까. 만약에 원죄를 자범죄가, 자범죄와 같이 느끼고 있다면 아마 우리 렘넌트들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근데 원죄를 못 느끼고 있어요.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다, 예배를 떠난 것이 죄다, 하나님이 주신 미션과 법을 떠난 것이 죄다, 못 느끼고 있다니까요. 내가 지금 죄와 사망의 법에, 지옥의 법에 살고 있다, 못 느끼고 있다니까요. 내가 지금 마귀의 자녀로 살고 있다, 못 느끼고 있다니까요. 만약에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바뀌겠죠. 창세기 삼 장 원죄는 나의 근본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생명의 근원과 그리고 나의 존재성과 존엄성, 그걸 깨닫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십팔 절 다섯 가지 축복이 무엇인지, 거기 속에 나의 가치가 무엇인지 알겠죠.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것들을 지키는데 어떤 힘이 필요한지 깨닫게 되겠죠. 근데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니 영적 생활의 무력함과 무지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원죄는 인간을 이렇게 살도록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자녀로, 여러분 그걸 여러분이 느끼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에 마귀의 백성으로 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은 내 친구들이 마귀의 백성으로 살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까? 그들이 에베소 이 장 이 절에 악령의 지배 속에 그 생각과 마음이 그 속에 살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느끼고 있습니까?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살고 있다는 거 여러분 느끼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삶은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거 보고 있습니까? 결국 그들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지옥불에 던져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 보고 있습니까? 복음 속에 들어오지 못하면 이렇게 살게 됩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복음으로 답을 내지 못하면 결국은 창세기 삼 장 삼 절에 나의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의 복음은 뭡니까? 하와의 복음은 창세기 삼 장 삼 절이었습니다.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그게 하와의 복음입니다. 여러분의 복음은 뭡니까? 창세기 사 장 삼 절에 나의 복음을 가지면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 내가 교회 안 다니고 싶어도 내가 아 교회를 안 다녀야 되겠다, 난 교회 언젠간 떠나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안 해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나는 시간표가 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음을 믿음으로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언젠가는 교회를, 하나님을 떠나는 시간표에 오겠죠. 아주 자연스럽게. 창세기 육 장 일 절에 자기가 원하는 결혼, 자기가 원하는 생활 패턴, 자기가 원하는 인생을 살면 즐거울 줄 알지만, 미안하지만 창세기 육 장 칠 절에 반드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은 반드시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에 미래를 위해 자기만을 위한 성을 쌓다가 결국 정신 문제, 마음 문제, 현실 문제 앞에 여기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한계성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자신의 한계성에 부딪히게 될 때 공황장애와 우울증에 잡히게 되는 날이 오겠죠. 그리고 자기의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게 되겠죠.
우리 렘넌트들은 시작과 끝이 같아야 됩니다. 시작은 좋은데 끝이 더러우면 안 됩니다. 시작과 끝이 복음적이어야 됩니다. 사람은 갑자기 변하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요셉과 같은 시작과 끝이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다윗과 같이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렘넌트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 어떻게 준비시키고 있다라고 봅니까? 처음과 끝이, 시작과 마무리가 잘 한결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사람 렘넌트들은 이러한 축복 속에 있었습니다. 이삭은 태생부터 하나님께 준비된 렘넌트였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 저는요? 저는 태생부터 하나님께 준비되지 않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여러분도 태생부터 준비된 렘넌트입니다. 아니 도대체 이삭은 뭘 보고 태생 때부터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이삭은 여기에 완전한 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순종과 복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과 복종에 몸에 배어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님의 말씀에, 그 말씀에 몸에 배어 있는 렘넌트였다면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 태생부터 하나님 앞에 준비된 렘넌트입니다. 노아는 아버지 한 말 한마디에 두 말 없이 사흘 길을 따라갔고 번제물로 드릴 때 제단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브라함이 칼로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거기에 놀라지도 않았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 구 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축복 속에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냐? 결혼할 때 자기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가정을 위해서 부모님이 주어진 그 허락하에 하나님의 중매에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나안 땅에 있는 리브가를 맞이하게 되죠.
또한 그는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한 해 농사를 지었는데 백년의 결실을 얻은 축복과 그에게는 평탄한 인생의 길을 걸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평탄한 길을 걸으며 살기를 원합니까? 험난한 길을 걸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과 복종에 몸에 배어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미래에 백년의 응답을 허락해 주시고 여러분의 걸어가는 모든 길이 평탄의 축복을 걸어가는 길로 바꿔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보실 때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만났, 만나자 마음에 들었다. 마음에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통해서 내 말씀을 성취시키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랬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사무엘상 삼 장 십팔 절에 느부갓네살 왕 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다라고 그들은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다니엘서는 사무엘상 육 장 십 절에 왕명을 어기고 사자굴에 들어갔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들은 왕명을 어기고, 왜 그들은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풀무불에 사자굴에 들어갔을까요? 그들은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뜻을 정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가 이러한 축복을 받는다면, 이러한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면 아마 이런 고백도 하겠죠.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고백하겠죠. 세상과 죄를 거부할 줄 아는 렘넌트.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는 렘넌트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 요셉을 하나님이 어디까지 끝까지 책임지셨습니까? 그가 이렇게 고백할 때까지 책임졌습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그를 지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떠한 길을 걸어도 그에게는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길이 자기의 인생의 실패의 길이라고 낙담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에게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실패케 하는 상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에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나님의 이유를 가진 렘넌트. 다윗과 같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우리 렘넌트들의 영혼 속에 하나님의 이유를 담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책임져 주신대요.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세 번째, 렘넌트의 시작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부탁합니다. 믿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불신앙으로 시작하는 렘넌트가 아니라, 원망과 불평으로 시작하는 렘넌트가 아니라 늘 남의 탓으로 자기의 인생을 바꿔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시작하시길 원합니다. 어떤 믿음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장 일 절까지 창조자 하나님으로 시작되어야 하는 믿음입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니라.
세상은 칼과 창으로 안 된다. 하나님의 구원에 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가 이러한 믿음으로 내게 있는 내 앞에 골리앗 앞에 이걸 선포하고 있다면, 내 앞에 전쟁 앞에 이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면, 그러면 무릎 꿇겠죠. 골리앗도 무릎을 꿇을 것이고 전쟁도 무릎을 꿇겠죠. 여러분에게 있는 문제들도 무릎을 여러분 앞에 꿇겠죠. 그리고 사탄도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겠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세상을 가지고 있는 윤리, 도덕, 양심, 정의, 종교로는 안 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가능하다라고 여러분의 믿음으로 시작한다. 우리 렘넌트들이 미래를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노아에게 앞으로 일어날 미래를 주셨습니다. 그 미래를 준비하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앞으로 벌어질 미래를 주셨습니다. 그 미래를 지금 어떻게 준비할래? 뭘로 준비하실래요? 여러분이 준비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창세기 육 장 칠 절에 미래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 믿음에 복종과 순종하면 됩니다. 우리 양평 송학교회 렘넌트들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았다면 초대교회 렘넌트들이 핍박과 박해에도 로마를 정복했듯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겠죠. 사도행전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한 가지의 완전한 답을 가지고 있다. 예수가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여러분의 믿음의 기초가 여기에서 시작되어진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양평 송학교회 렘넌트들이 이 복음의 기초를 가지고 여러분의 시작과 마침이 한 가지가 오직 복음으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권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양평 성학교의 렘넌트를 축복하옵소서. 저들의 영혼 속에 하나님 오직 복음 외에 저들의 영혼 속에 다른 것이 담겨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속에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어떻게 하면 세계복음화를 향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려갈 것인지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는 우리 양평성학교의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함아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믿음의 기초를 복음으로 시작하며 우리의 인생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으로 날마다 선포하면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양평성학교 렘넌트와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